슬라이스.
생크!
오비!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거기는, 아니, 거기는 넓어.
이거 거기 오비도 있고. 왜 어디에 물려 한 명만 얘기해.
결혼식 가요?
<laughs> 왜요?
어차피 뭐.
아니, 이거 계속 짤인데? 나 예뻐.
어차피 뭐.
어땠어? 너 보고 미러링 어땠어?
나?
어.
왜? 괜찮던데?
아, 김아랑 씨 팬이 굉장히 많이 늘었던데, 알라밍 씨.
아, 정말요? 다행이다. 구독자는 안 는 것 같던데요?
알라밍 씨 지금 계속 골프를 배우지 말아달라고.
아, 어떡하지?
여기서 멈춰달라 그랬어.
너무 많이 배우고 왔는데.
지금 많이 배우셨어요?
네, 지난주에 라운딩 갔다 왔거든요.
어땠어요, 라운딩?
너무 재밌었어요. 두더지 안 했어요.
아니, 골프 원래 안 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꼬셨어요. 내가 했다 돼서 왜 살다그 고생해야 돼?
오늘은 소소한 대화를 좀 나눠보고 퀴즈도 내보고. 네.
소소한 아니고 무식.
아니, 골프는 시작한 지 지금 얼마 안 되셨잖아요.
네.
네.
어떻게 시작하시게 되신 거예요?
클럽백을 선물 받은 거야. 열심히 하라고.
진짜.
그러면 해봐야겠다 이게 된 거지. 이거 없으면 못 하잖아요.
내 가방 바본데 지금.
무조건.
나도 가방 사고 싶다.
시작했지 뭐.
너무 안 이뻐.
너는?
나쁘지 않지? 아, 그래서 나는 어떻게 골프 시작했냐면 원래 할 생각이 하나도 없었어요. 햇볕이 나면 타는 것도 싫고 덥고 저의 삶의 낙은 해외여행 가는 거였단 말이에요.
그치.
근데 해외를 못 가는데 친한 친구가 골프를 나가면 해외여행 갔다는 거예요.
오!
내가 그래서 시작하게 됐어요.
얘가!
근데 재밌어요.
아, 저희도 알라멘 씨 보는 게 너무 재밌어요.
아, 정말요?
저는 이제 골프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행사장을 갔어요. 행사하기 다음날 골프를 칠래? 라고 물어본 거야. 골프? 그래요? 그래서 동네에 그냥 스크린 연습하는 데 있잖아요. 그런데 가서 채를 한번 잡아봤어요. 얼추 그냥 뭐 되겠더라고. <laughs> 공만 치면 되는 거 아니야? 제주도의 중문 CC였거든요.
와, 언니는 첫 머리올림 제주도인 거야?
재밌었겠다.
예, 바다가 보이는
대박이다.
와.
그런 아름다운 곳이었는데 골프를 친 게 아니라 제 기억으로는 채만 보고 왔어요. 채와 내 다리, 달리기.
아, 내 다리.
그때 가장 많이 들었던 소리가 뛰어. 그때 골프채가 없었잖아요. 대신 골프채로 주세요.
골프채도 괜찮잖아요.
예, 그죠.
아, 골프채 좋은 거야,
좋은 거잖아요.
예,
완전.
예. 제가 제일 똥채.
제가
가방은 내줄게, 쓰레기.
<laughs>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골프 시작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음.
재밌어.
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얼마나 많이 기초 상식이 있는지 제가 퀴즈를 준비를 했습니다. 구호를 외쳐주세요.
알라밍!
주주!
알라밍!
여기 치시면 카메라가 흔들리거든요. 세계 최초, 국내 최초 구부려서 내는 퀴즈. 첫 번째 문제, 오른손잡이가 골프를 쳤을 때 타구가 오른쪽으로 꺾이는 걸 뭐라고?
슬라이스.
생크!
해저드? 아유!
<laughs> 보기 드릴게요.
오비!
1번 훅, 2번 스파이스, 3번 슬라이딩, 4번 슬라이스.
주주!
알라밍! 4번 슬라이스.
정답입니다.
와!
아니, 라운딩을 나갔다 와서 엄청 늘었네. 티샤두 OBT에서 플레이 시 몇 번째 플레이인가요?
아, 타스 먹는 거 3타째.
네. 오, 아닙니다. 자,
우리 PD가 알려줬어, 이거.
주주! 네 번째.
주워 먹나요? 정답입니다.
아, 왜? 봐봐.
자,
시작해서 3타. 그리고 나서 시작하면 3타 아닌가요?
룰이 그렇대. 이게 동네마다 다르고 사람마다 다르지 않아?
한번 문제.
레이디 좀 봐주는 데는 좀 그렇게 해주는 것 같은데.
한타 먹는 걸로 알고 있어요. 주타예요?
주타인데 애교 부리면은 네.
한타를 해준대요?
오비는 맥주는
네타. 오비.
카스. 카스 병 바뀌어서 이쁜 거 알아? 투명으로 바뀌었어.
맞아, 맞아. 맛있어 보여서.
<laughs> 티샷 후 해저드 티에서 플레이 시 몇 번째 플레이일까요?
알라미! 세타.
두 타.
정답은 알라미!
아, 뭐야?
너 나보다 많이 나왔잖아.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난 내 거 맞췄는데.
처음 라운딩 갔는데 공 3개밖에 안 잃어버렸어요.
아람이 간 데가 저 오비랑 거의 그런 데가 없어.
인정을 안 해. 인정을 안 해. 있었어. 오비 왜 없어.
아니, 거의 없어.
해저드도 있고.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거기는, 아니, 거기는 넓어.
여러분. 거기 오비도 있고. 야, 오디오 물리 한 명만 얘기해. <laughs> 언니 편집하기 힘들다고.
아니, 잘했어. 잘한 건데, 그래도 머리 올릴 때 쉬운 데서 올리는 게.
잘했지?
과연 오늘 퀴즈도 몇 개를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클럽 헤드는 실제로 공을 치는 타구면을 뜻한다. O, X.
오!
나 X 할게.
<laughs> 뭐야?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헤드, 이거 공 때리는 거잖아.
네. 여기는
잘 몰라요.
그 뭐야.
정답은 X입니다.
그거 아니야?
아! 럭키 걸.
기쁨의 댄스. <laughs>
싫어. 앞으로.
클럽 헤드는 클럽의 타구면과 바닥면을 포함한 부분입니다.
아,
어.
공을 치는 타구면은 뭐라고 할까요?
주관식이에요?
네.
너 해.
아.
너 줄게.
헤드인데 이 면만.
임팩트!
<laughs> 타구!
타구!
너무 맛있어요.
첫 글자 한번 알려주세요.
클.
클럽 헤드면.
한글로 머리잖아요?
클럽 페이스.
클럽 미들!
정답은! 외쳐주셔야죠.
주주!
알람이!
클럽 페이스! 아유, 왜 주워 먹어?
<laughs> 욕하려고 그랬지.
<laughs>
티오프 시간은 플레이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응.
알람이 X. 너 뭐 해야 돼?
근데 이게 나도 tee up인 줄 알고 있거든? 근데 어떤 사람은 또 tee off라고 하더라고. 많이 다니는 사람들은.
너 뭐 해? 나 X 할게.
너 X 가져. 내가 O 할게.
아, 그래.
오, 정답은 O입니다.
왜?
아, 진짜?
언니 내 말 맞나 들어봐 주세요.
아, 없어진다고 이렇게 했을 때?
Tee off.
티오프 시간은요, 라운드 도착 시간이 아니라 플레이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응.
Tee up 시간은요?
예, tee up은 티를 이렇게 up하는 건가요?
Tee off야.
영국식 발음이죠. Tee off가 아니라
어.
Tee up.
Tee up.
tee off.
Tee up.
Tee up.
Tee off.
Tee up.
뛰어. 다음 문제. 동반자가, 노래 동반자 아시나요?
나의 동반자.
나의 동반자.
당신은 나의 동반자.
나의 동반자.
공 칠 때 잘못 나갔을 때 뭐라고 부르나요?
알람이 멀리건! 멀리건 주겠다고. <laughs>
잘못 나갔어. 오른쪽으로 잘못 나갔어.
아, 골! 아, 주주, 주주, 주주.
알람이 볼!
<laughs>
내가 주주하고 해야지.
볼!
근데 너 틀렸어. 그렇게 하지 않아.
해당 홀의 기준 타수보다 한 타수를 적은 게 아니, 지금 싱글이신가요?
이글! 이글, 이글.
네.
네.
싱글이에요.
<laughs> 이 해당 홀의 기준 타수보다 한 홀 적은 경우를 버디라고 한다. OX.
버디?
버디 버디? 너 버디 버디 아이디 뭐였냐?
X.
X.
네.
아, 주주 5.
5.
응.
있을 수 있는
한 번에 넣은 거 뭐지? 한 번에 넣은 거.
홀인원.
홀인원.
아, 홀리건. 아, 홀인원. <laughs> 홀인원, 홀인원.
정답은 O입니다.
아, 버디예요?
네네.
버디에 버디.
한타 적을 경우에는 버디라고 하고요. 두 타 적을 경우에는 뭐라고 할까요?
보기 없어요?
보기?
보기!
<laughs>
보기!
아!
보기, 보기!
주주! 빠, 빠. 그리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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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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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백돌이!
우리의 꿈은 18호 돌기야.
백돌이, 백돌인데?
백돌이?
백돌이.
어쨌든 뭐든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두 타 적은 경우에는 1번 매직,
매직, 매직, 매직, 매직, 매직, 매직.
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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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직.
2번 매직아이, 3번 이글, 4번 이글아이.
뭐야?
나 4번 할래.
4번 이글아이. 내가 할게.
야, 왜 자꾸 너 나 따라하냐?
4번 이글아이야.
그럼 내가 3번 이글 할까?
어.
그래, 이글. 이글, 이글.
정답은 3번입니다.
Lucky, lucky.
주워 먹었어.
<laughs> Lucky, lucky.
자, 그러면 3타가 적을 경우에는 뭐라고 그럴까요?
세타 적게 넣는 사람이 있어?
<laughs> 세 타 더 넣으면 더 넣었지. 그치?
어떻게 넣어?
<laughs> 몰라.
우리는 7, 8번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보기 주세요.
아, 세타! 아, 보기 드려요?
네.
또 만들어낸다, 얘네. 또 어렵다고, 출제위원장.
<laughs>
1번 알바, 2번 알바로스.
알바로스, 알룰로스. 그 뭔지 알아?
뭐예요?
그 알룰로스 나 언니가 살 안 찐다고 사라고 그래서 샀는데 그 꿀인데 10분의 1이야 칼로리가.
응.
알룰로스. <laughs> 얼마 전에 샀거든.
자, <laughs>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응.
3번 엘레베, 4번 엘베트로스.
4번 엘베트로스.
찍으셨나요?
살베, 뭐라고?
<laughs> 뭐라고요? 살베요?
살베 엘베트로스. 엘베트로스.
저 2번 할게요.
2번 뭐였죠?
몰라요.
엘베트로스.
<laughs>
<laughs>
2번 좋아요. 숫자 2가 좋아.
4번.
정답은 엘베트로스.
엘베트로스? 이게 뭐라고요? 한 번만 앞에서 설명해 주세요.
3개 적게 친 거.
세계적으로.
네, 엘베트로스.
엘베트로스. 언니 이따가 마지막에 다시 우리 내봐요.
그거, 트로스,
두타가 뭐였지?
동대문에 있는 거. <laughs>
<laughs> 두타 적은 엘베 아니 이글?
두타, 두타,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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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두타 적은 거 이글 맞아?
이글아이.
이글? 아, 이글 아이?
<laughs> 이글, 이글, 이글.
까먹어. 이글 이글.
그래서 오늘의 승자는 알라미!
아!
제가 또 상을 드려야죠.
상 주세요.
알라미님께 골프를 더 열심히 치시라고 양파를
네.
아, 너 오늘 양파해. 양파다.
양파가 준비하는 거야?
준비를 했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또 퀴즈를 내봤는데 우리 아주 많이 골프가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서 보기가 좋습니다.
그냥 골프는 누가 누가 컵에 빨래 넣느냐야.
골프 더 많이 늘도록 노력할게요.
안녕.
다음에 봬요.
잠시만요. 구독과 좋아요 하고 가지게요.